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알 수 있는가? 이 질문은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며 끊임없이 마주하게 되는 질문입니다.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인생의 방향을 정할 때, 혹은 고난의 순간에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찾기 위해 고민합니다. 그분의 뜻은 우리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지침이자 목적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다고 가르칩니다. 그 방법들은 성경, 기도, 성령의 인도하심, 지혜로운 조언, 상황과 환경, 그리고 우리 마음속에 주시는 감동을 통해 드러납니다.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의 뜻을 아는 가장 명확한 방법은 성경을 통해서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며 우리를 향한 그분의 뜻이 기록된 책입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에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하나님의 뜻은 그분의 말씀 속에 담겨 있습니다. 성경은 그분의 뜻을 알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도구입니다. 예를 들어 하나님은 우리가 정직하고 사랑을 실천하며 서로를 용서하길 원하신다는 뜻을 성경에서 분명하게 나타내십니다. 에베소서 사 장 삼십이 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서로 친절히 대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성경을 통해 우리는 이러한 명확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성경은 단지 옛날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살아있고 활동하는 하나님의 말씀이며 우리에게 그분의 뜻을 명확하게 전달해 줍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에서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는 등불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이 가르쳐주는 길을 따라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가 인생에서 어디로 가야 하는지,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분명히 보여줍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은 성경을 읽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우리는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더 분명하게 알 수 있습니다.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대화하기를 원하시며 기도를 통해 우리가 그분의 뜻을 구하고 그분의 응답을 받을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권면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의 생각과 걱정을 가져가는 시간일 뿐만 아니라 그분의 뜻을 깨닫기 위한 중요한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할 때 우리는 단순히 기도를 통해 원하는 답을 기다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기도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사무엘상 삼 장에 나오는 어린 사무엘의 이야기를 기억하시나요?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부드럽게 말씀하셨고 사무엘은 그 음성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우리 역시 기도 중에 마음을 열고 하나님의 음성을 기다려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분의 방식으로 응답하십니다. 때로는 기도 중에 마음의 평안을 주시고 때로는 인내하며 기다리게 하실 때도 있습니다. 그 과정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차차 깨닫게 됩니다. 또한 기도는 단지 말을 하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듣는 시간입니다. 기도 중에는 때로는 우리가 답을 찾아내기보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그분의 뜻을 부드럽게 깨닫도록 인도하십니다. 열왕기상 십구 장에서 엘리야가 하나님을 만났던 사건을 기억해 봅시다. 큰 바람, 지진, 불 속에서도 하나님은 나타나지 않으셨지만 세미한 소리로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불 후에 세미한 소리가 있는지라. 이처럼 기도 속에서 우리는 고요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부드러운 음성을 기다릴 필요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 성령의 인도하심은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성령은 우리 마음속에서 역사하셔서 우리를 올바른 길로 인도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성령을 약속하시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성령은 하나님의 뜻을 깨닫도록 우리에게 지혜와 통찰을 주십니다. 그분은 우리가 혼란스러울 때 마음의 평안을 주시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에서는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이렇게 권고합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성령의 인도를 받는다는 것은 우리의 본능적 욕망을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삶을 의미합니다. 성령은 우리 마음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분명하게 알려주시며 우리가 헛된 길로 가지 않도록 보호해 주십니다. 네 번째로 지혜로운 조언을 통해서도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공동체 속에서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삶 속에 영적으로 성숙한 사람들을 세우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데 도움을 주십니다.
잠언 십오 장 이십이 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의논이 없으면 경영이 파하고 모사가 많으면 경영이 성립하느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운 사람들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더 명확하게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때로는 우리가 혼자 고민할 때는 분명히 보이지 않던 길도 신앙의 형제자매들이나 영적인 지도자들과 의논할 때 더욱 명확해집니다. 초대교회에서도 사도들과 장로들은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함께 모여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토론하고 기도했습니다. 사도행전 십오 장에서는 예루살렘 회의에서 사도들이 성령의 인도하심 속에서 중요한 결정을 내렸던 장면이 나옵니다. 이처럼 공동체 안에서의 조언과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중요한 통로입니다. 다섯 번째로 상황과 환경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뜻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 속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통해 그분의 뜻을 드러내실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계획이 실패하거나 문이 닫힐 때 그것이 하나님의 뜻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환경 속에서 그분의 섭리를 통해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서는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은 우리 삶의 모든 상황을 주관하시며 그것을 통해 우리에게 선을 이루십니다. 우리가 당장 이해할 수 없을 때에도 하나님은 그분의 계획을 성취해 가십니다. 창세기에서 요셉의 이야기를 떠올려 봅시다. 그의 형제들이 그를 미워해 이집트에 팔아넘겼지만 하나님은 그 상황 속에서 요셉을 통해 큰 구원의 계획을 이루셨습니다. 창세기 오십 장 이십 절에서 요셉은 자신의 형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가 겪는 상황을 통해 그분의 뜻을 이루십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마음속에 주시는 감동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때로 우리 마음속 깊은 곳에 특별한 부담이나 감동을 주십니다. 이것은 단순한 감정적인 충동이 아니라 성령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방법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분의 부르심에 응답하도록 우리의 마음에 특별한 소망과 소명을 심어주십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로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속에 소원을 두시고 그 소원을 통해 그분의 뜻을 이루게 하십니다. 우리가 어떤 일에 대해 특별한 감동을 받거나 지속적인 열망을 느낄 때 그것이 하나님의 부르심일 수 있습니다. 다만 이 감동이 성경의 가르침에 부합하는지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또한 우리 마음속의 평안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콜로새서 삼 장 십오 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하나님의 뜻 안에서 결정할 때 그분은 우리 마음에 평안을 주십니다. 반대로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는 길을 선택할 때 우리는 종종 마음속에 불안함이나 혼란을 느낍니다. 하나님의 평강은 우리가 올바른 길을 선택하고 있음을 알려주는 중요한 신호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는 성경, 기도, 성령의 인도하심, 지혜로운 조언, 상황과 환경, 그리고 우리 마음속에 주시는 감동을 주의 깊게 살펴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분의 뜻을 깨닫기를 원하시며 그 뜻 안에서 우리의 삶이 풍성하게 열리기를 바라십니다. 하나님의 뜻을 찾는 과정은 단순히 한순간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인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는 여정입니다.